네, 안녕하세요. 코링입니다. 아까 마인크래프트 찍다가 저 이걸 찍으려고, 그전에는 제가 잘 못해갖고 조회수하고 좋아요가 하나도 없었어요. 네, 오늘은 제대로 컴퓨터로 해보겠습니다. 그전엔 폰으로 해서 잘 안 된 건가 잘 모르겠지만요. 손이 보일 수 있어요. 최소한 안 보이게 하고 있어요. 이대로 플레이하면 되겠네. 시작하자마자 빠질 뻔. 양띵님처럼. 아, 미쳐버리. 아까 발이 하나 그 통로 없는 데 있었는데. 이거 뭐지? 아, 이거 밟으면 그 대신 빠지구나. 아, 요즘 안 해갖고 생각이 안 나. 오, 오, 컴퓨터 하니까 잘 되네요. 오! 이렇게 해서 해야 돼, 영상 찍을 땐. 내가 왜 이 꼴 당해? 휴, 빠질 뻔. 잘하는 척 하다가 빠질 뻔. 네. 이번엔 절대로 안 빠질 거예요. 이번엔 절대로 안 빠져요. 네, 안 빠졌죠. 점점 갈수록 쉬워지는 것 같기도 하다. 갈수록 쉬워지는 것 같은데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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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그렇지. 잘 되네요. 양띵이 이거 잘 처음 했는데 그래도 잘하던데요. 그렇지. 9단계, 벌써 9단계. 한 번밖에 안 떨어지고. 멈춰봐. 지금 화면이 안 돼! 화면이 계속 삐뚤어져 있었나요? 안 돼!
네. 오, 9단계 갑자기 어려졌어. 8단계, 10단계! 아니야! 이번에 절대로 안 빠져. 이번에 절대로 안 빠져. 이번에 절대로 안 빠집니다. 안 돼! 빠질 뻔. 그거 보세요. 오, 저 말았죠? 안 빠진다는 거. 안 돼! 밟을 뻔. 안 밟는 게 좋아요. 안 밟고도 갔는데, 그 전에. 예전에 렉 걸렸다. 네. 네, 이거 다 했습니다. 또 플레이가 있지만, 여기까지 녹화하고 2편으로 하겠습니다. 녹화 끝! 뿅!